후쿠오카 여행, 어디갈지 고민이시라고요? 걱정 마세요. 후쿠오카를 처음 방문하는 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후쿠오카 관광 명소 열 곳을 소개합니다. 캐널시티 하카타 쇼핑, 식사, 엔터테인먼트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특히 화려한 분수쇼는 놓치지 마세요. 후쿠오카 타워, 후쿠오카 시내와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랜드마크입니다. 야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니 저녁 방문을 추천합니다. 오오리 공원 도심 속 오아시스 같은 곳입니다. 산책, 조깅, 보트 타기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으며 벚꽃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모모치 해변 인공 해변으로 해변과 레스토랑과 상점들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웨딩 시설이 있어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다자이후 텐만구 학문의 신을 모시는 신사로 학업 성취를 기원하는 참배객들로 북적입니다. 매화꽃이 피는 계절에 방문하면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쿠시다 신사 후쿠오카의 수호신을 모시는 신사로 하카타 기온 야마카사 축제의 무대가 되는 곳입니다. 활기 넘치는 축제의 분위기를 느껴보세요. 하카타 라멘 후쿠오카를 대표하는 음식 하카타 라멘. 돈코츠 라멘의 진한 국물 맛을 경험해보세요. 현지 맛집 탐방도 잊지 마시고요. 야쿠인 세련된 상점과 카페가 모여있는 지역입니다. 트렌디한 분위기를 즐기며 쇼핑과 맛집 투어를 즐겨보세요. 후쿠오카 시립미술관 다양한 현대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술 작품을 통해 후쿠오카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해보세요. 마이즈루 공원 후쿠오카 성터에 조성된 공원으로 역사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 명소로도 사랑받는 곳입니다. 후쿠오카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풍부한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이 열 곳을 시작으로 후쿠오카 여행을 만끽해보세요.